지금 미국에도 이렇게 자생병원이 진출해 있잖아요. 해외에서는 자생한방병원의 어떤 점에 매력을 느끼는지 그쪽의 시선이 좀 궁금하거든요.
정형외과 수술하는 의사들이 수술하지 않고 척추질환을 치료하는 이 치료법을 알고 싶어서 요청을 했고, 시다사나이 병원에서 강의할 때 우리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방송 특파원들이 와서 찍고 그 방송에 나갔습니다. 한국 사람이란 걸 자랑스럽게, 특히 한의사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어요. 강의가 이제 쭉 이어져서 어, 미국의 에, 여덟 번째 된 정도의 그 큰 병원, 시카고의 러시대학 병원에 와서도 강의하고, 근데 내 강의 스타일은 강의하면서 전혀 못 움직이는 사람들, 들것에 실어온 사람들, 뭐 통증 있어 디스크 터지고 탈출되고 극심해서 못 움직이는 사람들 다 준비해 놓으라고 그래요.
네.
그럼 그 환자들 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치료해서 걸어다녀요, 그 사람들이. 이거는 말로 하는 거하고 직접 환자를 치료하는 걸 옆에서 보니까 다른 이야기가 필요가 없어요. 수술하는 의사가 됐든 뭐가 됐든 난 것이 바로 눈에서 보여지니까 그 다음부터 메커니즘이 뭐냐 이걸로 막 그냥 뭐 질문하는데, 가뜩이나 영어도 짧은 사람이 그 메커니즘까지 어떻게 설명합니까? 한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지만 어, 서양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는 메커니즘 밝혀진 것도 아니고, 그죠?
네.
아, 한동안은 관광공사 이참 사장하고 애국을 한 오 년을 다니는데, 아, 일 년에 한 오 개국씩을 많이 다녔습니다.
네.
한 번은 두바이에 가서 어, 알자지라 방송까지 갔죠. 거기서도 어, 디스크 환자, 시리아 환자를 준비해놨더라고요. 잘 못 걸어요. 치료해가지고 바로 걸어 다녔고, 거기는 왕족이 그걸 지켜보다 목 디스크 자기도 있다 그래서 치료해줬더니 카메라맨까지 자기도 디스크 진단받았다고 그래서 카메라 고정시켜놓고 그 사람도 치료해주고, 그게 방송에 다 나갔어요. 뭐 사우디아라비아, 뭐 레바논, 엄청나게 거기서 어, 방송 보고 요청이 많이 왔었죠. 그래서 레바논까지 가서 공주도 만나고 그 국영티비에서 나와서 방송도 하고, 한국의 한의학을 잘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걸 배우고 싶고, 그러면서 요청이 쇄도할 때 에, 보람을 느끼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건 한의학의 세계화 반드시 이루어내야 된다.
네.
그래서 지금 그걸로 뛰고 있고, 미국에도 여덟 군데의 클리닉을 만들어서 주류, 어, 백인들을 주로 치료하고 싶어서 하는데, 해마다 늘어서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 미국 사람들, 백인들이 많이 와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제일 내가 원하는 것이 한의학의 표준화, 과학화, 객관화, 세계화, 이 네 가지입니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나는 그걸 위해서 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한 가지 일에 매진했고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나가죠. 개인 시간 다 버리고 진료도 다 빼고 한의학의 세계화를 위해서만 갑니다. 다음 달에도 미국 미시간 의대 정골의과대학 학장, 부학장하고 같이 멕시코에 가서 아산병원 정도 큰 병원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강의하고 바로 거기서 환자들을 보는데 환자가 예약이 뭐 어마어마해 지금요. 그 치료하고 올 계획이죠. 이렇게 계속 외국에 나와서 환자들을 치료하고 보여주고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명해진 만큼 언론이나 다른 방송에도 노출이 되게 많이 되시잖아요. 근데 이제 오보라던가 잘못된 뭐 기사가 나가거나 해서 약간 오해를 사는 일도 좀 종종 있으신 것 같아요.
많이 있죠. 음.
네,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나 신경 안 써요.
음,
왜냐면 내가 하는 일이 정의롭고 옳고 그러면 그 길만 가는 거야.
네.
좀. 잘못 편견을 가진 사람은 그 잘못 편견을 가진 사람의 생각이죠. 언젠가는 그분들도 뭐 좋은 생각을 가지고 편견을 또 없애버리고 그러겠죠. 지금에서 박수치면서 잘 몰랐다고, 너무 늦게 알아서 정말 아쉽다고 하면서 도움을 주고 같이 동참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내가 하는 일이 옳고 정의롭다. 그리고 이것이 한의학을 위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옳다 하면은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지껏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얼마 전에 그 티비조선 방송에서 추나베개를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우리 모든 몸은 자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죠? 한의학이라는 것은 균형을 잃었을 때 그 균형을 맞춰주는 거고 우리 몸은 스스로 낫는 거잖아요. 근데 베개가 높다든지 낮다든지 너무 딱딱하다든지 여러 가지 불편하게 그 몸에 맞지 않는 걸 하는 그런 베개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프로그램이 베개에 관한 그 프로그램이라서 난 좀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방송국에서 온 그 프로가 다큐멘터리 하는 프로그램들인데 어, 너무 시장에도 도움을 안 주는 그런 것도 많이 있다. 그런데 올바른 상식을 알려주면은 시청자들한테 도움이 될 거 아니냐. 그랬을 때, 아, 우리가 추나하는 의사로서 척추, 어, 교정을 하고 자세를 반듯하게 하라고 하면서, 어, 벽에 대한 상식이 전무하면은 안 되지. 그것도 좋은 방법을 일러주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또 바로 그 스튜디오에서 입증을 시켜줬죠. 바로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음, 벽에를 한쪽은 두 개를 말아가지고 목에다 대고 하나를 말아서 후두골에다가 대고 잤을 때 목에 C커브를 만들었을 때 불과 일 분과 이 분만 지나, 지났다 하더라도 목의 긴장도가 풀어지면서 목에 뒤로 잘 안 넘어가던 것이 잘 쉽게 넘어갈 수가 있고 뭐 이런 거를 갖다 보여줬죠.
네.
그리고 디아이티아이로 어, 좋은 베개를, 맞춤 베개를 하기 전하고 나중에 하고 비교해서 체열의 흐름과 혈액순환 흐름을 봤고, 또 거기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수면에 대한 걸 갖다 체크해서 잠자기 전, 잠드는 시간, 잠자면서 뒤적거려 발을 차는 횟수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에, 측정하는데 아주 재밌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니까 정말 이게 단순한 베개만 처방해줬는데도 아주 컨디션도 좋아지고 수면도 푹 그냥 그런 걸 보면서 참 아주 재밌었어요. 근데 그 시청자들이 아주 좋아하면서 좋은 반응들을 많이 불러일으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한국 학생들도 그렇고 뭐 세계 여러 사람들을 많이 지도를 해오고 계신데 앞으로 교육에 어떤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론적인 강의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자기가 체험을 하면서 익힐 수 있는 전문 수련 한방병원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서 직접 환자를 치료하는 것을 학생들이 옆에서 지켜보고 또 본인이 직접 치료도 해보고 하면서 체험을 통해서 의술을 익혀야 된다.
네.
아, 그것이 참 제가 항상 주장하는 얘기고요. 내가 왜 그 많은 직업 중에서 의료를 택했는가? 의료의 사명이 뭐고 본질이 뭔가? 오백 년 동안에 훌륭한 의사들 선생님 빼놓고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별로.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내가 이 세상에 왜 나왔나? 왜 가는가? 목적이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걸 생각하고 그 오백 년 중에 그래도 내 이름 하나는 기억해주면 좋겠지. 그럴 만한 업적과 자기의 그런 보람을 느끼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긍휼지심을 가지고 진정한 의사로서 내 최선을 다하다가 가는 게 좋지요. 모르겠어요. 백 년 후에 신준식 기억할라나? 한의계에서?
한의사 외적으로 또 시랑 수필을 쓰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월간문학세계 시부문 대상을 받으시기도 했는데 어, 문학가로서는 어떻게 활동 계획이 있는지 듣고 싶어요.
어, 며칠 전에 내가 비 맞지 않고 크는 나무가 있으랴 라는 수필을, 에세이를 하나 내가 썼어요.
네. 네.
전에 앉으랴 서랴 걸으랴 라는 시집을 하나 또 냈죠. 나는 새벽에 글을 많이 써요. 어, 새벽 다섯 시면 일어나서 처음 할 때 순식간에 한 세 편, 다섯 편 글을 쫙 쓰거든요. 또 힘들 때 내가 글로서 내 마음을 표현하고 직원들한테 얘기하고 싶으면은 글을 다 써서 메신저로 다 날려버려요. 시로서 글로서 화답을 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원로 원장님 중에서 글 시를 못 쓰던 분이 시인처럼 글을 잘 써요. 재밌어요. 그냥 일상생활이에요. 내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대화, 말로 하는 것도 있는데 어떤 때는 말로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고 글로 표현해야만 전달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진정으로 내 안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에, 표현하는 것은 글로 표현한 것만큼 또 이 힘이 있는 것도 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시로 표현하거나 뭐 산문으로 쓰든 내 진실한 내 마음을 상대방한테 전할 때 글로서 써서 주면 더 전달이 더 아주 감흥을 많이 받고 그래요. 연애편지 학교 다닐 때 안 써봤어요? 말로 하는 거하고 글로 하는 거 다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글로서 표현하게 되면 좀 서로가 솔직한 심정을 주고받는 것 같아서 더 많이 받아들이죠.
그리고 이제 자생한방병원이 자생의료재단으로 국내 최대 공익한방재단이 되었어요. 네, 이 일을 추진하신 계기나 이 재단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겠는지 또
아, 지금 전국에 한, 어, 열여덟 군데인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열다섯 군데의 병의원들을 전부 공익재단 법인에다가 넣었죠. 다 출연한 겁니다.
네.
이제는 모든 것이 다 국가가 복지부 관할로 돼 있죠. 어, 서울에서 진찰하나 부산, 대전 똑같은 진찰법, 똑같은 치료법, 과학화되고 표준화된 치료법을 전파하고 싶어서 출연한 거예요. 과거에 다 개인으로 돼 있던 거, 또 뭐 지분으로 돼 있던 거, 이런 것을 전부 출연시켜서 하나로 만들어서 어떤 새로운 치료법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전부 표준화가 됐을 때, 그래서 환자 어떤 질환이 있으면 추간공 협착증이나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이 됐던 딱 보면은 이거는 얼마 동안 치료하고 치료 예후는 어떻고 결과는 어떻게 될 거라는 것이 다 미리 수식처럼 말이죠. 어느 정도 표준화가 돼 있어야 그게 진정한 과학이라는 거죠. 우리 한의학은 정말 치료도 잘하고 정말 내과 같은 건 너무 훌륭하거든요. 서양의학에 비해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계량화 수치화 이게 안 돼, 객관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진단법도 서로 다 다르잖아요. 똑같은 내과 질환을 표현하는 방법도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 현대의학에서는 불신하는 건 참 당연하고 그 사람들이 오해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걸 하나의 통일되어 있는 표준화하게 되면은 어, 같이 동참하려고 하는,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좀 더 어, 용이하고 또 어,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한 설득력이 없으면 환자가 동의를 안 하거든요. 한의학을 신뢰하고 많이 다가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의학을 과학화 표준화하고 전체가 다 공유해서 그 치료법을 시골에서도 지방에서도 똑같이 치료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재단으로 묶어버린 거예요. 나는 내가 편안하게 또 마음만 비우면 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다른 도전하고 싶으신 분야가 있거나 혹은 꿈꾸는 삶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어, 꿈꾸는 삶과 도전하고 싶은 건 있죠. 근데 그거는 음, 여기서 할 얘기가 아니고 어, 언제 기회가 되면은 결과로서 보여줘야 되겠죠. 어, 지금은 어, 내 나이도 적지 않은 나이가 돼 있거든요. 앞으로의 남은 인생의 그 황혼기를 어, 어떻게 아름답게 보내야 되는가, 그런 계획을 생각하면서 또 미래를 또 보람있게 계획을 해야 되겠죠.
긴 시간 동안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도 재밌었어요.